Jumping over streams, talking about our dreams. We laugh, we smile, we dance.
뭐라 그러지? 기본이 되는 그런 디자인으로 고르면 오래 입을 일이 많은 것들이 오히려 이제 클래식한 짭조름하니 뭔가 이렇게 입맛을 돋궈주는 요게 되게 맛있는 것 같아.
Would you give it one more chance? 'Cause then I'll have to face
그러면 오늘 인생 언니의 룩은 어떤 룩이에요?
아, 나는 오늘 따뜻한 느낌으로 입어보았어.
너무 귀엽다, 비스티.
아, 너무 귀엽다.
왜냐하면 나는 좀 스타일을 평소에는 진짜 이렇게 평범하게 많이 입는 스타일인데 뭐 하나에 딱
아, 예쁘다.
아, 예뻐.
포인트 주는 걸 좋아해.
신발? 오늘
신발은 요즘에 이렇게 좀 둔한 신발을 많이 신더라고. 그래서 나도 한번 사서 신어봤어. 그리고 대신에 비율이 좋아 보이게 좀 위에를 좀 짧게 입어봤어.
신발 너무 예쁘다. 아, 짧게. 근데 언니 의상 너무 완벽한데 김치찌개 좋아하시죠?
응. 아우, 내가 이게.
김치찌개 좋아하시죠?
아우, 내가 이게.
잠깐만요.
야, 그거는
야!
잠깐만요.
묻어주자. 야, 나도 봤어.
잠깐만요. 아니 김치찌개.
야, 우리 인생 언니.
언니 떡볶이에요, 김치찌개예요.
어.
진짜 언니.
레드포인트예요, 뭐예요?
이거 언니 진짜. 이거 뭐예요, 언니?
아니, 묻어두자.
이거 저기 토마토 크림 소스야.
아, 거짓말하지 마. 괜히 있어 보이려고.
아니야!
있어 보이려고.
아니야, 내가 봤을 때 이거.
김치찌개잖아. 이거 태양초 고추장이야.
야!
100% 고추장인데.
매콤해, 매콤해.
고추장인데 무슨 뭐 토마토라고.
넘어가자, 넘어가자.
넘어가자.